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는 제가 카메라를 받아서 정연쌤 다음으로 릴레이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어, 주일에 교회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날씨가 좋네요. 오늘의 저의 일정은 어, 집에 가서 일단 밥을 먹고 그다음에 학원 상담을 갈 겁니다. 지금은 학원 상담을 갈 거예요.
무슨 학원인데?
미술학원. <laughs> 인사해줘, 인사. 안녕. <laughs> 여기 옆에 비친 것 좀 보자. 스카에서 나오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진짜 너무 목소리가 막 어, 이렇게 떨리는 것도 있어서. 너 일로 가게? 여기 좀 위험하잖아. 큰 길로 가.
상관없어?
아니, 뭐가 상관없어, 일로 씨. 아유, 진짜. 어쩔티비. 저쩔티비. 굳이 나도 얼굴이 나와야 할까?
아, 이렇게 찍는 거야? 바이.
<laughs> 가. <laughs> 잘 들어가. 아까 한 아홉 시에 들어갔는데 지금은 열두 시 육 분입니다. 이제 집에 들어갈 거예요. 내일 학교를 가면서 한 번 더 카메라를 켤게요.
아, 어, 나오고 있는 거야?
어. 어, 박수리, 서채린 잡으러 갈래? 서채린 잡으러 갑시다. 여기 지금 나.
아니, 서채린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나오게 하면 되지. 뭐가 문제? 그래.
야, 우리, 우리 나오게 해주면 안 돼?
이렇게 해줄까? 우리 나오게. 아, 나 이거 너무 부끄러워. 어떡해.
나 왜 난 너무 좋은데 나 관종이라 이런 개 좋.
아, 나 너무 아니, 나 채린아.
뭐야 이거?
아, 나 이거 찍어야 되는데.
뭐야 이거? 야, 채린이 등장시켜, 채린이 등장시켜. 나는 어디야?
아, 여, 여기 나오고 있어.
여기야?
너희 다 나오고 있어.
나는
얼굴 안 보여지게 해줄게.
어, 좋아.
하늘 같아서. 아, 부끄러워. 그래서 복도 돌아다니는데 너무 부끄러웠어, 진심.
학원 가기 전에 밥 먹고 학원을 가려고 밥을 먹고 있어요. 엄마가 차려주셔서 맛있게 먹고 갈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세특 활동 준비하라고 하는데 세특 활동을 위해서 피피티를 만들어서 발표를 해야 해요. 수요일이 됐고요. 어, 학교도 다 끝나고 오늘은 제가 학원이 없는 날이에요. 여덟 시 오십팔 분 수요일. 오늘 지금 듣고 있는 엔시티 드림의 고래입니다. 점심시간이고요. 숙제를 안 해서 숙제를 해야 돼요. 어? 엔시티 드림의 맛을 듣고 있어요. 트위스의
그니까.
입맛. 뭔, 뭔, 그게 뭔 논리야? 일찍 자면
아, 적게 자도 졸리고 많이 자도 졸리고 어쩌라고 나보고. 아, 족같게 하네 진짜.
야. <laughs> 카메라 켜졌다고. 괜찮아, 너는.
저 다쳤어요.
어, 시리야, 조용히 해.
다쳤어요. 뭐 아프겠죠?
어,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나 아니야, 욕한 거.
<laughs> 자다 깼어.
헐.
너희도 나 오뚜기 귀엽죠?
진로쌤, 진로쌤
이거, 이거 진호쌤 닮았어요, 오뚜기가.
이상하다.
청소덕제. 우리 오늘 어디 가고 있죠?
어디? 안경점하고 물리치료 받으러 가고 있지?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사유를 설명해야지. 왜 병원 가?
안경 맞추고 손도 치료해야지.
여담이는
이거 엄마가 새로 사줬어요. 크록스.
왜 웃어?
안녕. 나갈 거예요. 아이고. 빛 뭐야?
아빠 나 선글라스 껴야 되는데.
<laughs> 아, 이러네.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 따라다니는 유튜버 돼야 된다고.
엄마 인사 한번. 엄마 얼굴 안 나오게 해줄게.
어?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아직 안 오셨는데?
가장 좋은 그 녀석은 덜 들어오더라고요.
내용보다 동그라미야.
음.
이거는 예린아 뭐
이게, 이게 괜찮을 것 같아.
마음에 들어?
어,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선생님한테 요청하면
대기해야 돼?
아니, 몰라.
가자.
왕돈가스. 예린아 너는.
아니, 이게 카메라에 왜 이렇게 맛있게 안 담기는 것 같지? 근데 생긴 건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아홉 시 사십구 분. <laughs> 아직 이제 주일이 됐는데 친구랑 파자마 파티하느라. 근데 설마 지금 둘이 커플인 건가?
그런 그런
너무
나이 차이가.
어, 이게 뭐지? 굉장히 쓰레기였어.
너무 웃겨.